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콕콕정교수 공인회계사 정성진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산회계 일 급 K랩 입력 빈출 문제를 일반 전표 입력과 매매전표 입력 두 가지로 나누어서 지금부터 빠르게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 강의는 본 내용을 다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시험 직전에 빈출되는 문제를 빠르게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빨리 진행할 겁니다. 문제를 보는 순간 K랩 분개 입력들이 딱딱딱 떠올라야 되는 거죠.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먼저 일반 전표 입력 편이고요. 외상매출금의 회수 내용이에요. 동아전자에 대한 외상매출금 천오백만 원에 대해서 다음 약속어음 배서 양도 받고 나머지 금액은 동전 발행, 당좌수표를 받았다. 당좌수표 받으면 현금 처리하는 거고요. 약속어음 받으면 받을어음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내가 동아전자에 받아야 될 천오백의 외상매출금을 대변에 떨어주고 차변에 받은 돈, 현금, 당좌수표 오백을 적고요. 그리고 나머지 천만 원에 대해서는 받을어음 받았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여기는 동아전자지만 저기 받을어음은 최초 발행자인, 보시면 여기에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발행인이 평화산업으로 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평화산업을 거래처로 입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받을어음의 추심인데요. 이렇게 어음을 들고 있다가 은행에다가 주고 어음 만기됐으니까 주세요 라고 하면 만기도래에서 거래은행에 추심 의뢰한 한성의 받을어음 이만 원, 이천만 원 중 추심 수수료 이십만 원을 차감한 금액이 보통예금 입금됐다. 보통예금에 입금이 돼야 되는데 어음은 얼마가 날아갑니까? 이천짜리. 발행처가 어딥니까? 한성. 그런데 돈은 얼마가 들어와요? 이십만 원 제외한 돈이 들어왔고 이십만 원은 뭡니까? 수수료 비용 처리하는데 어음을 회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영업 관련 비용이니까 팔백 번대 판관비에서 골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받으러 온 배서가 있는데요. 배서는 갖고 있던 거를 줘버리는 거잖아요. 포항수산에 지급할 외상매입금 오백만 원에 대해서 이백만 원은 현금 주고 나머지 삼백은 갖고 있던 서강전자의 어음을 줘버린 겁니다. 그러면 외상매입금이 오백이 날아가는데, 자, 현금 이백 줬고요. 나머지 삼백은 내가 들고 있던 어음을 줬죠. 내가 들고 있는 어음이니까 받을어음이 될 거고 누가 발행한 겁니까? 서강전자가. 이 외상매입금은 어디 겁니까? 포항수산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포항수산이라는 거래처 입력을 하는 거죠. 자, 시험 문제는 이게 중요한 거죠. 받을어음은 서강전자 이름을 입력하는 게 중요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자, 그 다음 문제. 대전으로부터 받은 약속어음 오백만 원을 만기 전에 광주은행에 할인하고 할인료 오만 원을 차감한 나머지 사백구십오만 원이 보통예금 계좌로 들어왔대요. 근데 매각거래로 처리하래요. 그러면 갖고 있던 대전의 받을어음이 오백이 대변에 떨리고 없어지고요. 차변의 보통예금이 사백구십오가 들어오는데 오만 원은 뭡니까? 주의할 거, 수수료 비용 아닙니다.
얘는 매출채권을 처분할 때 발생한 손실로 처리하는 거고요. 이렇게 만기 전에 미리 팔아버리면서 손해본 돈은 일반적인 영업이 아니니까 구백 번대 영업의 비용에서 고르는 문제가 되는 거겠죠? 자, 다음 문제는 외화 외상매출금의 회수예요. 팔월 일일 선적해서 미국 에이스 코퍼레이션에 수출한 제품에 대한 외상 매출 대금을 회수해서 원화로 환산해서 당사 보통인 계좌에 입금된 거예요. 보시면 이제 팔월 일일에 판 거죠. 그때 환율이 천백 원이었죠. 근데 얼마를 못 받은 겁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만 달러를 못 받았죠. 그러면 그 당시 외상 매출금을 얼마로 잡혀 있느냐? 천백 원 곱하기 이만 달러라고 해서 외상 매출금이 이천이백만 원, 이만 달러 곱하기 천백 원, 이천이백만 원이 차변에 잡혀 있을 건데 이제 그 돈이 들어왔잖아요. 얘를 떨어버리는데 환율이 얼마로 바뀐 겁니까? 자, 천칠십 원으로 얼마가 떨어진 거죠? 삼십 원이 환율이 달러당 떨어진 거죠. 그럼 돈은 이게 다 들어오나요? 다 안 들어오죠. 자, 육십만 원 차감한 나머지만 들어오기 때문에 차변에 빵꾸나는 금액은 외화를 환산하는 과정에서 안 들어온 돈이니까 외환 차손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여러분 얘는 영업 외 비용에서 고르면 되는 거겠죠? 다음 문제는 매출채권의 대손 발생인데요. 금호전자의 부도로 외상매출금 잔액 이백칠십만 원이 회수가 불가능해서 대손 처리를 한대요. 근데 그 당시에 충당금 잔액이 조회해봤더니 이백만 원이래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백만 원밖에 충당금 잡은 게 없는데 이백칠십을 떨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외상매출금 이백칠십을 다 떨고요. 이미 잡아놨던 충당금 이백만 원을 떠는데 뭐에 대한 충당금? 외상매출에 대한 충당금. 얼마가 빵꾸납니까? 칠십만 원 빵꾸나는 거는 그때 대손상각비, 판관비를 잡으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못 받을 걸로 예상됐는데 추후에 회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작년도에 대손이 확정되어서 충당금과 상계 처리한 외상매출금 사십만 원이 당사 보통자금 계좌에 입금된 거야. 그 회사가 살아나서 부가세는 무시하래요. 그러면 돈이 보시는 것처럼 사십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럼 얘는 뭡니까? 내가 죽여줬던 위에 이 충당금을 부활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십만 원치의 외상매출금에 대한 충당금을 부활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는 외화 환산 손익의 문제인데요. 단기 차입금 중 외화 차입금 천만 원이 있는데 이게 미화 만 달러래요. 그럼 환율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만 원을 나누면 달러당 천 원이 딱 나와요. 그런데 보고기간 종료일 현재 환율이 얼마가 된 겁니까? 천 원에서 천이백 원으로 올랐어요. 그럼 얼마가 차이 납니까? 이백 원이 차이가 나서 차입금이니까 향후에 갚을 때는 원화로 달러 바꿔서 줘야 되니까 원화가 더 나가요. 그래서 만 달러에 대해서 이백 원씩 계산하면 그게 이백만 원이 나와서요. 단기 차입금이 이백이 늘고 그만큼 내가 돈을 더 갚아야 되니까 손실이 생긴 거죠. 얘는 외화를 환산하는 과정에서 손실 생겼다라고 해서 외화 환산 손실 영업의 비용 잡으면 되는 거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요.
환율을 여러분들이 잘 계산을 해봐야 돼요. 달러당 원화 얼마인가, 엔화당 원화 얼마인가, 위안화당 원화 얼마인가, 그 외화에 대한 환율을 잘 계산해 보십시오. 그 다음 단기 매매증권의 취득이에요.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상장사 세모의 주식 백 주를 주당 삼만 오천 원에 구입했는데 백 주에 대한 매입 수수료 오천 원을 포함해서 당사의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했대요. 여러분, 단기 매매 증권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를 어떻게 합니까? 단기 비용 처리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돈이 단기 매매 증권 여기 나와 있는 백 주에 삼만 오천 원 곱하면 삼백오십만 원을 자산 잡는 거고요. 수수료 비용 오천 원을 잡고요. 돈이 삼백오십만 오천 원이 나가는 식으로 분개를 끊으면 되는 거라서 이 문제의 핵심인 단기 매매증권 단기성 투자는 수수료 비용 처리한다 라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는 만기보유증권의 취득인데요. 채권 만기는 이 년 뒤 오월 말인데 시장성이 없대요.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으로 당좌수표 발행해서 이천만 원에 대해 취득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수수료가 십만 원이 보통 예금에서 지급됐는데 하나로 처리해야 돼요. 핵심은 뭐다? 만기 보유증권의 수수료는 취득원가에 가산하니까 현금이 이천만 원 나갔죠? 그리고 보통예금 십만 원 나갔죠. 이 수수료 때문에 다 합친 이천십만 원을 싹 다 뭐로 하는 겁니까? 만기 보유증권으로 해서 좀 전 봤던 단기 매매랑 다르게 단기 매매는 단기 비용, 얘는 십만 원을 취득원가에 가산한다는 게 문제의 핵심이고 빈출 문제예요. 실무뿐만 아니라 이런 문제로도. 자, 다음 문제는 계약금의 지급인데요. 광주로부터 원재료 칠백만 원을 구입하기로 계약하고 계약금 칠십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을 했대요. 당좌투표 발행을 딱 하면 내 당좌 예금에서 빠져나가죠. 당좌 예금 칠십만 원 줄여주고요. 이렇게 미리 준 돈이 뭐가 되는 겁니까? 선급금 되고요. 거래처는 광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지급금 정산 문제인데요. 십이월 이일 날 본사 영업부 직원 김부장 씨가 출장에서 돌아와서 유월 달에 지급했던 출장비 가지급금 오십만 원에 대해서 실제 사용한 금액 사십칠만 오천 원은 교통비, 숙박비로 썼고요. 나머지 남아있는 이만 오천 원은 현금으로 돌려준 거죠. 갖고 있던 가지급금을 없애야 되는데 누구에 대한 겁니까? 거래처 김부장 입력을 하는데 거래처 입력하라고 그랬으니까 하는 거고 하지 말라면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사십칠만 오천 원은 교통비 썼으니까 여비교통비 판관비로 써버리고요. 본사 영업부니까. 그리고 나머지 이만 오천 원은 현금으로 입금된 분기 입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자 수령 시에 선납세금의 납부인데요. 국민은행 이자 수익 중 원천징수대액 구천이백사십 원을 제외한 나머지 오만 칠백육십 원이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됐다는 거죠. 합치면 얼마입니까? 보시는 것처럼 총 육만 원이 이자 수익 발생했는데 미리 낸 세금 구천이백사십 원 뭐라고 처리하는 거죠? 선납세금 처리하는 거고요. 구천이백사십 원. 나머지는 보통예금 입금된 그런 문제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문제는 법인세 중간예납이에요.
당해년도 사업의 법인세 중간예납세액 백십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를 하잖아요. 그럼 이건 여러분 어차피 나중에 낼 세금을 미리 잠깐 미리 낸 거기 때문에 선납세금 처리를 하는 거고요. 백십만 원을. 그게 현금으로 납부가 된 대변 분개를 끊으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는 선급비용 문제인데요. 구월 일일에 사랑은행에 지급한 영업부서 자동차 보험료 중 전액비용 처리 백이십을 했는데 당해년도분 보험료가 팔십이고 경고하지 않은 게 빼니까 사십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니까 백이십을 줬는데 올해 걸로 경과한 보험료가 팔십이고 미경과한 보험료가 사십이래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백이십을 다 몽땅 뭐 했다고요? 비용 잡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비용을 너무 많이 잡았죠. 그래서 비용을 자, 사십만 원을 보험료 판관비를 줄여주고요. 영업부서니까 나머지 사십만 원, 이 사십만 원은 돌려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 잡는 겁니까? 내 자산을 잡아야죠. 이름이 뭡니까? 이렇게 선급비용 잡는 거고요. 몇 번 얘기하지만 여러분 이거는 이름이 비용자가 붙어 있지만 얘는 당좌 자산에 있는 자산이 되는 겁니다. 다음 문제, 미수수익이에요. 다음은 우주, 우정은행에 예치한 정기예금에 대한 기간 경과분 이자를 인식하래요. 기말결산 문제로 굉장히 출제가 잘 되죠. 일반전표 입력으로. 자, 예금 금액이 일억이고요. 예금 기간이 당해년도 사월부터 내년도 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연이자가 이 퍼센트인데 월할 계산하고 이자는 매년 삼월 말 만기 때 준대요. 여러분 그러면 사월 일일에 가입을 했죠. 이자는 다음 연도 삼월 삼십일일에 받죠. 요 기준을 결산하는 거 아니에요. 몇 개월치 인식하면 되는 겁니까? 구 개월치. 따라서 이자 발생액은 일억 예치했죠. 이 퍼센트 이자죠. 일 년치죠. 십이로 나누죠. 올해 거는 구 개월치죠. 계산하면 백오십만 원의 이자를 못 받았지만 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자, 오십만 원은 다음에 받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자 수익이 백오십이 발생하는데 못 받았으니까 뭘 잡는 겁니까? 미수수익을 잡는데 말이 수익이지 얘는 뭐가 되는 겁니까? 당좌 자산에 있는 돈이잖아요. 그랬다가 내년도가 되고 나면은요, 요 삼월 삼십일이 딱 되면 오십이 추가 이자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예금은 얼마가 들어옵니까? 자, 총 이자가 다 들어오죠. 그런데 이 중에 이자 수익, 요거에 해당하는 다음 연도 이자 수익은 오십이고 전년도 이미 수익한 이자 수익 인식할 것 중에 못 받은 게 요렇게 백오십이 떨려서 이 분개를 두 개를 딱, 딱 끊어주면 요 분개 때문에 요 기간에 이자 백오십 인식하고 요 분개 때문에 그 다음 연도 삼 개월치에 대한 이자 오십 인식하는 그런 분개가 돼서, 다시 말하지만 시험 문제는 주로 요렇게 전년도 말 사이에 미수수익 인식하는 문제로 기말결산 문제로 출제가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다음은 현금 과부족 정산인데요. 십이월 일일 처리한 현금 과부족 이만 원 중 만 원은 이자 비용인데 나머지 만 원은 기말까지 내역을 알 수가 없었대요. 돈이 빵꾸가 났네요. 그러면 어디에 현금 과부족이 일단 생깁니까? 돈이 없어지고 보낸 다음에 여기 잡으니까 차변에 현금 과부족이 있는데 얘를 찾아보니까 이 중에 만 원이 이자래. 그럼 대변에 현금 과부족을 없애죠. 그 다음에 만 원은 이자 비용 잡고 나머지 만 원은 뭔지 모르니까 잡손실 잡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수입 통관 수수료의 지급인데요. 수입한 원재료에 대해서 이백만 원, 통관 수수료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어. 현금이 나갑니다. 자, 원재료 같은 재고자산을 취득할 때 발생하는 기타 수수료들은 단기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라 몽땅 다 뭐 처리하는 겁니까? 취득 재고자산에 가산해야 되니까 이 두 금액은 몽땅 다 원재료 처리를 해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유형자산 취득인데 국공채 할인한다. 한국자동차로부터 업무용 승용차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취득해야 되는 공채가 이십만 원이 있는데 구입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사자마자 가치가 얼마나 떨어지는 겁니까? 십육으로 떨어지죠. 이를 단기 매매증권 처리하래요. 내가 채권을 샀는데 곧장 팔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되는 거를 보고 현금이 이십이 나갔는데 그 중에 십육만 원은 단기 매매증권 처리하는데 사만 원 손해봤죠? 손해본 거는 평가손실 같은 거 잡는 게 아니에요. 수수료 비용이 아니에요. 이렇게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들어간 모든 비용들은 자산의 취득 원가에 넣어야 되는 거죠. 무슨 자산입니까? 승용차니까. 이 손해본 돈을 차량 운반구 처리한다라는 조금 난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유형자산 취득인데 자본화 차입이자. 건물을 신축하는데 차입금의 이자가 삼백이 발생했는데 현금으로 지급했어. 이거를 자본화하기로 하고 아직 건물은 완공이 안 됐어. 완공되지 않은 건물은 무슨 계정을 쓰는 겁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건설 중인 자산을 써야 되고요. 자, 이게 원래는 이자 비용 처리해야 되는 건데 자본화하기로 하면 건물에 넣어야 되는데 아직 완성되지 않았으니까 건설 중인 자산 처리했다가 완공되면 건물로 대체하겠죠. 자, 둘 다 취득에 부수, 부수되는 비용들은 몽땅 다 원가에 가산한다라는 취지입니다. 또 하나가 자본적 지출이에요. 구입한 이후에 수선을 하는데 다음은 공장 건물에 대한 지출 내역을 보고 회계 처리를 하는데 고정자산 등록을 생략하고 하나로 전표 처리하는데 몽땅 다 당좌 수표 발행에 지급했대. 그럼 당좌 예금이 줄겠죠? 내용을 보니까 파손으로 인한 유리고체 비용 백팔십. 여러분 얘는 자본적이에요? 자, 수익적이에요. 현상의 유지니까 얘는 단기 비용 처리하는 수익적일 거고, 대수선, 내용연수 증가, 얘는 자본적 지출일 거고, 외벽의 도색비, 페인트 비용 유지니까 수익적이겠죠. 두 개는 수익적, 얘만 자본적이니까 돈은 총 합치면 천구백칠십이 나가는데 여기 나와 있는 천사백육십만 원만큼은 건물에 넣어서 취득원가를 올려주고 나머지는 단기비용 처리하는데 공장이니까 제조 원가 중에 수선비로 두 개 합친 거 오백십만 원을 비용 처리하는 그런 구조로 가기 때문에요. 이러한 K랩 입력 문제나 이론 문제로도 종종 출제가 잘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무형자산의 인식의 문제인데요. 신제품을 개발하고 특허권을 취득하기 위한 수수료 이백이십만 원을 보통예금 지급했는데 뭐 처리해야 돼요? 무형자산. 아주 심플한 문제죠. 보통예금 나가고요. 특허권이라는 무형자산을 잡으시면 됩니다.
임차보증금의 지급, 보증금을 준 거죠. 세입자 입장에서. 성진기업과 공장 건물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보증금 천만 원 중 삼백은 현금으로 지급하고 나머지는 추후에 지급하기로 했대요. 이렇게 물건 살 때 상거래 외상 매입이 아니라 상거래 이외 외상 매입은 보증금 천만 원을 줘야 되는데 현금 삼백을 주고 나머지는 미지급금이 뜨는 거고요. 여기 누가 들어가는 겁니까? 성진기업에 대해서 돈을 줘야 되는 거고 임차보증금, 보증금도 성진기업에 대해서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거래처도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계약금의 수령이에요. 용문의 제품 육백만 원을 판매하기로 계약을 하고 이 중에 십오 퍼센트를 당좌 예금으로 받았대요. 곱하기 십오 퍼센트 하면 요렇게 구십만 원 들어오는데 이걸 뭐라고 부르는 겁니까?
당좌예금.
미리 받은 돈 선수금 처리하고 거래처 용문 입력하면 되겠죠? 자, 예수금 수령. 영업부 직원의 십일월 급여를 지급하면서 당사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을 했는데 얼마 지급한 겁니까? 구백오십이 보통예금에서 빠져나갔죠. 근데 급여는 얼마예요? 천만 원이죠. 그럼 차익 오십만 원은 뭐예요? 종업원한테 일단 받아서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급여는 천만 원 처리 판관비로 하는 거죠. 영업부니까. 근데 돈을 얼마를 줍니까? 구백오십만 원. 오십은 뭡니까? 종업원한테 잠깐 받아서 갖고 있는 돈. 뭐가 되는 거죠? 예수금. 나중에 이 세금들을 대신 내줄 때 떨고 없애면 되겠죠? 그 다음 문제. 그 예수금의 납부예요. 다음과 같이 팔월 국민연금 보험료를 보통예금으로 납부를 했는데 회사 부담금 사십만 원 영업부 직원, 육십만 원 생산부 직원, 백만 원을 회사가 부담한 거예요. 그런데 종업원들한테 월급 줄 때 이미 백을 또 가-, 받아놨죠. 반은 내가 내주고 반은 종업원이 내야 되니까 이건 내가 낼 거, 이건 종업원이 낼 거죠. 회사 부담금 국민연금 보험료는 세금과 공과 처리하래요. 그럼 돈이 얼마가 나갑니까? 다 합치면 돈은 이백이 나가요. 보통 예금에서. 근데 나는 얼마만 부담해요? 백만 부담해요. 백은 누가 부담해요? 얘가 부담해요. 이게 뭡니까? 미리 떼어둔 돈 예수금을 없애고 종업원이 낼 거, 내가 낼 돈은 내가 내야 돼. 비용이죠? 무처리하래요. 세금과 공과인데 영업부 세금과 공과는 판관비로, 자, 생산부 세금과 공과는 이렇게 제조원가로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예수금을 떨어준다는 기본 개념과 영업부서랑 생산부서를 구분해서 처리한다도 중요한 개념이 되겠죠? 자, 유동성 장기부채의 문제예요. 결산 시점 기준으로 십이월 기준으로 말 기준으로 믿음은행으로부터 차입한 장기 차입금 중에 오천만 원이 다음 연도 유월로 만기가 도래해서 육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그럼 처음 빌릴 때는 무슨 차입금이었겠습니까? 단기 장기 중에 장기 차입금이었는데 이제는 단기 차입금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요렇게 처음 빌릴 때는 장기성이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지금은 단기성으로 바뀐 것들 뭐라고 부르는 겁니까? 유동성 장기부채라고 별도 표시해 주는 거고 장기차입금 없애는데 거래처는 믿음은행 입력하면 되겠죠. 종종 기말 결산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지요.
자, 가수금의 정리. 가수금이 뭡니까? 가로 받아둔 돈, 부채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십일월, 십이월 십구일자로 가수금 받은 게 있는데 그 중에 이백은 주식회사 삼 번에 대한 제품 매출의 계약금이고 나머지는 외상매출금 회수한 거래요. 그러면 가수금이 어디 잡혔을까요? 돈이 들어왔죠. 일단 뭐로 잡은 거예요? 대변에. 가수금 잡았죠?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차변으로 가져와서 없애는 거죠. 그런데 이 내용을 봤더니 보시는 것처럼 선수금 받은 게 이백이 있고 외상매출금 받은 게 백이 있어서 거래처 입력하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요거는요, 가수금에 대한 이해만 있으면 금방 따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확정기여형 디씨형 퇴직연금 납부. 질문 드려볼게요. 디씨형 계좌는 회사 겁니까? 종업원 겁니까? 자, C가 뭐라 그랬죠? 기여니까 contribute. 왜 contribute예요? 종업원 거에 넣어주니까 기여해준다는 뜻인 거잖아요. 그래서 생산부 직원에 대한 확정기여형 디씨형 퇴직연금에 가입을 하고 팔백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넣어버린 거예요. 그럼 보통예금 얼마가 줄어듭니까? 팔백에 줄겠죠. 근데 이 금액에는 수수료 오십이 들어가 있대. 생산부 직원이래. 그러면 종업원의 계좌에 퇴직금을 넣어줬으니까 퇴직을 이 종업원이 안 했지만 실질은 퇴직금 지급과 동일하기 때문에 퇴직연금 운영자산을 별도로 잡나요? 아니면 당기비용 처리하나요? 그냥 당기비용 처리하는 겁니다. 근데 이 원가가 생산부니까 제조원가 처리하는 거죠. 돈은 얼마가 나갑니까? 팔백이. 나머지는 수수료 비용인데 공장이니까 제조, 제조원가에서 수수료 비용 조르면 되는 겁니다. 핵심은 종업원 계좌에 넣어주니까 그냥 바로 비용 처리한다. 디비형, 이거는 회사 겁니다. 영업관리직 사원에 대한 확정급여형 디비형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팔월분 퇴직연금 구백팔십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냈다. 보통예금 구백팔십만 원 나가고요. 회사 거니까 퇴직금 지급용 별도의 적금 들었다. 뭐가 되는 겁니까? 퇴직연금 운영하기 위한 자산이라는 별도의 자산을 잡습니다. 사실 의미는 대변으로 넘겨서 퇴직급여 충당부채 차감으로 원래 표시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임대보증금의 수령, 건물주인가 봐요. 달마와 사무실 임대차 계약을 맺고 임대보증금 천오백만 원을 받기로 했는데 그 중에 오백은 당자 발행, 당자 수표를 받고 나머지는 월말에 지급받기로 했대요. 나머지는 못 받고 오백은 수표를 받은 거야. 현금이죠, 얘는. 그래서 임대보증금이 달마한테 줄 게 천오백이 생기는데 현금으로 수표로 오백은 받았고 나머지는 못 받았죠. 상거래 이외에서 못 받은 돈들은 미수금 처리하는 겁니다. 주식회사 달마 천만 원. 퇴직금 지급을 하죠. 생산직원 장현정 씨의 퇴직으로 퇴직금 천이백을 지급하는데 소득세 등으로 백삼십이만 원은 원천징수해서 내가 갖고 있고 나머지는 보통예금에서 싹 다 줬는데 퇴직 직전에 퇴직금 지급하려고 쌓아놓은 돈이 충당부채가 이천이 있대요. 여러분, 그러면 비용은 옛날에 잡았을 거고 지금 퇴축만 떨어주면 되는 거죠. 퇴축만.
퇴직급여 충당부채 천이백을 떨고요. 돈이 천육십팔만 원 나가고 나머지 백삼십이만 원은 종업원 낼 세금을 대신 내가 갖고 있는 예수금이 되는 그런 구조로 가는 거예요. 그럼 불입할 때 어떻게 했을까요? 최초에 적립할 때 차변에 퇴직급여 잡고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 일이 벌어진 거죠. 잔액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유상증자예요. 새로운 보통주 주식 만주, 액면금액 오천 원, 주당 발행금액 만 원. 오천 원 할증 발행했네요. 추가 발행했는데 발행대금은 보통예금 통장 입금됐대요. 신주 발행과 관련된 비용 백만 원은 당좌수표 발행해서 지급했는데 하나로 전표로 처리하래요. 돈도 들어오지만 일부는 당좌수표 발행해요. 그러면 주식 발행 대금은 만주예요. 주당 만 원이에요. 돈이 얼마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일억이 들어와요. 근데 액면은 얼마예요? 돈이 일억이 들어옵니다. 액면이 얼마예요? 자본금에는 뭘만 넣는 겁니까? 액면금액만 넣어요. 액면이 얼마야? 오천 원이죠? 따라서 만주에 오천 원은 오천만 원이니까 자본금에는 오천만 원만 생겨요. 그럼 얼마를 더 받은 겁니까? 오천을 더 받았죠. 오천 더 받았는데 그 중에 백은 뭐 하는 겁니까? 요렇게 지급했으니까 나머지가 얼마입니까?
당좌예금.
사천구백만 원은 주식을 비싸게 발행했다. 주식 발행 초과금을 잡는 겁니다. 이게 아니었더라면 오천이 잡히겠죠? 근데 이 수수료 비용은 발행할 때 내가 더 비싸게 발행한 초과금에서 차감하게 돼 있으니까 이런 분개를 끄는 겁니다. 조금 난도가 있어요. 현물 출자예요. 공장 신축용 토지를 취득하고 취득 대가로 당사의 주식 백 주를 신규 발행해서 교부하고, 근데 그 당시에 토지의 공정가치는 백만 원이래요. 그럼 토지가 얼마치가 들어오는 겁니까? 이렇게 현물 출자를 하게 되면 공정가치로 표시하니까 백이 들어와요. 근데 액면금액은 얼마예요? 오천 원이 자 백 주니까 요렇게 자본금이 오십만 원만 잡힙니다. 얼마가 차익이 생겨요? 이 오십만 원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는 개념을 잡습니다. 자, 배당금의 지급 결의입니다. 회사는 시월 일일에 개최된 이사회에서 현금 배당 팔십만 원을 주기로 했대요. 이익준비금 고려하지 말래. 원래는 배당금의 십 퍼센트까지 대략 이익준비금을 잡아야 되는데 상법상 어려우니까 빼란 얘기죠. 배당을 줘야 돼. 결의했어. 돈은 당장 안 나가요? 그러면 갖고 있던 잉여금이 줄어들어야죠. 그래서 미지급 배당금이란 부채가 생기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갖고 있던 잉여금, 여러분 케이랩은 반드시 무슨 잉여금을 죽여주는 겁니까? 요렇게 이월 이익잉여금을 케이랩은 줄여주는 식으로 해서 이익 줄이고 줄 부채가 생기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이렇게 결의했던 미지급 배당금을 주는 겁니다. 시월 일일 주총에서 결의한 배당금 팔십만 원을 현금으로 줬대. 원천징수 안 하고 일단. 자, 그러면 현금 나가죠. 얘는 뭐겠습니까? 미지급 배당금 부채 잡았던 거를 죽여주면 되겠죠.
자, 다음 문제는 자기 주식의 처분인데요. 회사가 보유 중인 자기 주식 모두를 천이백만 원에 처분을 했는데 매각대금은 다 보통예금으로 입금이 됐대요. 근데 처분할 때 이 자기 주식의 장부가액은 천삼백이십오예요. 즉 천이백에 팔았는데 원래 얼마짜리입니까? 천삼백이십오라 무려 백이십오만 원을 손해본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장부에 자기 주식을 옛날에 판 것 중에 이익 본 게 잔액이 이십오가 있대. 그러면 갖고 있던 자기 주식이 천삼백이십오가 대변으로 없어지고요. 그리고 돈이 얼마가 들어옵니까? 천이백이 들어와. 그래서 얼마를 미친 겁니까? 백이십오만 원을 미쳤는데 이십오는 대변에 있던 자기 주식 처분이익을 끌고 와서 없애니까 나머지 백만 원만 자기 주식 처분 손실로 들어가고요. 느낌상 이익이 있고 손실이 있지만 얘는 몽땅 다 손익계산서로 가는 게 아니라 자본에서 조정해서 처분이익은 자본잉여금, 처분 손실은 자본 조정으로 처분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매출 할인 후 외상 대수금의 매출금의 회수예요. 제품 매출처인 수미마트의 외상 매출금 천오백이 있는데 조기에 회수되어서 이 퍼센트를 깎아주고 나머지만 보통예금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외상 매출금은 천오백이 없어져. 수미마트께. 돈은 이 퍼센트가 덜 들어와. 나머지 이 퍼센트는 뭐가 되는 겁니까? 매출 할인. 뭐에 대한 겁니까? 상품 매출이에요? 제품 매출이에요? 그거 입력 딱 해주면 나중에 손익계산서를 보면 제품 매출 밑에서 삼십만 원이 차감되어서 자, 그 나머지 금액만 제품 매출로 잡히게 돼 있겠죠? 자, 다음은 카드 결제 비용의 지출인데요. 영업부 직원, 직원의 뇌염 예방 접종을 위해서 병원에서 접종 비용 이백오십만 원을 법인카드로 결제했는데 신한카드래요. 직원들을 위한 예방접종은 복리후생비죠? 영업부니까 판관비 이백오십 나갔겠죠? 이백오십은 누굴 줘야 됩니까? 병원이 아니고 나중에 신한카드를 줘야 되는데 상거래가 아니죠? 따라서 미지급금 이렇게 카드사 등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일반전표의 마지막 분개인데요. 제품의 타계정의 대체예요. 기말 재고 조사 결과 당사에서 제조한 제품이 원가가 백삼십이고 시가가 백팔십인데 경기도에 기부했대요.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제품이 백삼십으로 등록되어 있잖아요. 재고자산에. 얘가 대변에 떨립니다. 뭐 처리하는 겁니까? 기부금 처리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갖고 있던 제품을 팔아서 이게 매출원가로 가야 되는데 매출원가가 아닌 이런 식의 구백 번대 영업 외 비용의 타용도로 사용되면 이걸 뭐라고 부르는 겁니까? 반드시 적요 팔 번에 타계정으로 대체 손익계산서 반영분을 입력해서 K랩 입력 중에 유일하게 적요가 입력되는 그런 분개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K랩 일반 전표 분개 입력은 끝났고요. 바로 이어서 매입매출 전표 입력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